2024년 12월 29일 제473차 감람산 기도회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회를 위해서 김연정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간밤 동안도 주품 안에서 편히 쉬게 하시고 이 새벽 미명 저희들을 또 깨워주셔서 감람산 기도회로 모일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무궁한 인자와 긍휼로서 저희들을 진멸치 않으시고 주의 크신 성실로 말미암아 새롭게 말씀을 대할 수 있는 또 새 아침 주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들이 주님께 드릴 건 죄된 마음밖에 없지만 저희들의 상한 마음을 즐겨 받아주시는 주님의 살아계심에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생활이 기도가 되길 원하오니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들 마음 가운데 좌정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올 한 해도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여러 각종 행사들로 인해 분주한 가운데 있을 줄 아오니 주님과 함께 평안한 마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떠오르는 태양처럼 성숙한 신앙인으로서의 부족함이 없도록 하늘의 지혜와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저희들을 향하신 주님의 뜻을 실현해 가는데 마음과 뜻을 다할 수 있도록 새해에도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준비하신 말씀에 축복하시고 또 저희들은 빈 마음으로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받아 성령의 귀한 열매들을 알알이 맺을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저희들을 목숨보다도 사랑해 주신 거룩하신 예수님 성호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김길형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주시겠습니다. 김길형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감람산 기도운동의 기도동역자 여러분, 2024년을 마지막 맞는 오늘 감람산 기도운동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을 잘 보내시고 25년 새해도 새롭게 맞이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3장 1절로 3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십자가에 못 박힌 삶 그리고 부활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이라는 여정에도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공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끝까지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삶의 승리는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원을 가꾸듯이 우리의 영혼을 끊임없이 가꾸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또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우리 모두가 또한 거룩해져야 하고 기독교적인 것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끊임없이 하늘 보화를 소망하고 위의 것을 바라보며 육신적인 것들을 굴복시켜 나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승리는 우리 믿음의 기초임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신자들은 그분의 승리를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사신 사건은 초대교회 신자들에게 세 가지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첫째, 초대교회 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 신자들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셋째, 많은 증거들과 성령 하나님의 증거가 뒷받침해주는 확신으로 초대교회 신자들은 얼굴들이 환하게 빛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신자들의 외침은 그분이 부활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의 부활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담대함을 초대교회에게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를 살펴볼 때 처음 200년 동안 무수한 순교자가 나왔습니다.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어떤 고난이나 시험에도 고난에도 그들은 순교자로서 자신들의 신앙을 나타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초대교회 신자들에게 있어서 부활절은 휴일이 아니었고 심지어 거룩한 날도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이 바라볼 때 부활절은 의미를 가진 어떤 날이 아니라 완성된 사건으로 그들의 마음에 기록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1년 내내 그들과 함께 살았고 그들의 날마다 행동의 이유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다. 그분이 승리하셨으므로 우리도 그분 안에서 승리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 우리는 그분을 따른다라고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는 전심으로 새 생명만을 바라보았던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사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처럼 특정한 날에 그분의 부활을 기념하고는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 1년 동안 살다가 다음 해에 다시 부활절을 꺼내가지고 기념하는 것은 초대교회의 개념이 없었습니다. 초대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분명히 살아나셨고 또한 우리도 그분과 함께 살아났다는 사실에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 6장 4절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또 에베소 2장 5절 6절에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렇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살아나셨고 그분의 사람들도 함께 다시 살아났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존재들이 그분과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우리의 영이 그분과 함께 부활했습니다. 죽은 자들로부터의 부활은 과거에 완성된 사건이었을 뿐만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완성된 사건임을 기억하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기도의 동자 여러분이시여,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가를 치르고 되찾아 주신 삶이요, 죄의 심판에서 속량한 삶이요, 하나님께 합당한 희생제사로 만들어 주신 삶입니다. 이 삶은 완전히 영적인 것으로서 위로부터 주어지는 강력한 감동으로 인해 가능한 것임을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은 세상과 절대적으로 양립할 수도 없고 또한 어울릴 수도 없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단지 우리로 하여금 지옥을 면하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가 되도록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의 핵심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어떤 어려움을 무릅쓰고라도 영적 완전함을 향해 달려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은 완전한 겸손과 순종 가운데 온전히 주님께 바쳐진 삶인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사람들로 거듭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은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기 위해 절대적으로 헌신하는 삶입니다. 그분을 더욱 닮고 그분처럼 생각하고 그분처럼 행동하고 그분처럼 사랑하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삶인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다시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저 하늘 저 위에 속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것의 뿌리는 바로 저 하늘임을 기억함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시여, 우리 모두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올라 영광 가운데 그분을 만나는 날이 올 때까지 기다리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귀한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 진정으로 깨어 있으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매일의 삶이 깨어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는 우리 감람산 기도운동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 되게 하옵소서. 혼돈과 어지러움 가운데 있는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 모든 지도자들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 선택에 있어서 지혜롭게 바라보며 선택하게 하시고 선동에 무너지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한국에 있는 모든 기독교인들 이때에 깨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옵소서. 새해를 만난 우리 모든 감람산 기도운동의 동역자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에 새해에도 함께 하셔서 참으로 건강한 삶이 이루어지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 장성한 자녀들, 어린 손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믿음으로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